음, 처음으로 배울 게 뭐냐면은 수직선 위에 점 두 개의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예요. 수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평행하게 쭉 가는 직선, 이걸 이게 수직선이라고 불러요. 수직선. 그러면 여기다가 A라고 하는 점이 있고 B라고 하는 점이 있다 이거야. 여기 좌표가 일이고 여기 좌표가 사라면 우린 그때 이렇게 표현을 해요. A점은 일이고 B점은 사입니다. 이때 선생님은 뭐라고 싶냐면 이 A점과 B점 사이 이 거리를 구하고 싶어. 이 길이, 이 길이를 구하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얼마죠? 삼이죠? 쉽게 구할 수 있죠. 여기 일이고 사인데 어떻게 이 길이가 삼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알았냐면은 오른쪽에 있는 숫자 사에서 왼쪽에 있는 숫자를 뭐 한 거죠? 뺀 거죠. 어, 사에서 일을 빼면 된다 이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또 A가 엑스 원이라고 하는 좌표에 있고 B가 엑스 투라고 하는 좌표에 있어요. 이때 A점과 B점 사이 거리를 구하고 싶어. 수직선 위에 이렇게 있는데, 자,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엑스 원이 큰지 엑스 투가 큰지 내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럼 모를 땐 어떻게 하느냐? 그냥 두 개 뺀 다음에 절대값 씌워버리면 돼요. 봐봐요. 사 빼기 일에다가 절대값 씌워도 삼이고 일 빼기 사를 한 다음에 절대값 씌워도 얼마죠? 삼이죠. 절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있는 놈의 크기, 그러니까 양수값을 나오게 하는 놈이기 때문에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빼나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빼나 값은 어떻게 나온다? 같게 나온다 이거지. 그러니까 얘가 큰지 얘가 큰지 모를 때는 그냥 순서 없이 뺐다가 절대값만 씌워버리면 그게 바로 A점과 B점 사이에 뭐가 된다? 거리가 된다는 거예요. 지금 봐봐. 에이비의 길이는 엑스 투에서 엑스 원을 빼든 엑스 원에서 엑스 투를 빼든 절대값만 씌워주면은 값은 어떻게 나온다? 같게 나온다. 이런 거죠. 자, 유형 일 번은 너무 쉽죠? 어, A, B 사이 거리를 구해라. A가 일이고 B가 사일 때 거리 얼마죠? 삼이죠? 어, 이건 너무 쉽고요. 자, 오른쪽으로 볼게요. 유형 이 번. 자, 점 P가 사라고 하는 곳에 있어요. 점 P가. P에서부터 뭐라가? 거리가 삼인 점을 구하래. 그러면 거리가 삼인 점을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오른쪽으로 세 칸 가도 되고요. 왼쪽으로 세 칸을 가도 되겠죠. 맞나요? 그럼 여기는 칠, 여기는 일. R이 일이어도 P에서부터 R까지 거리는 삼이 되고 R이 칠이어도 P에서부터 R까지 거리가 삼이 되죠.
자, 수직선 위에 두 점이 있대요. A점과 B점 사이 거리는 어떻게 한다? 엑스투에서 엑스원을 뺀 다음에 절대값 씌워도 되고, 엑스원에서 엑스투를 뺀 다음에 절대값 씌워도 되고, 그렇죠? 순서 상관없이 뺐다가 뭐만 씌워주면 된다? 절대값만 씌워주면 된다 이거지. 근데 만약에 숫자를 알고 있어. 얘가 일이고 얘가 칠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면 되겠죠? 어, 좋아요.